안녕하십니까. 여주신문 이장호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체육회 수석 부회장 채용훈 부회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용훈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여주시 체육회 수석부회장 채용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그 여주시 체육회 동호인들과 시민들께 좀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주시 체육회는 삼십일 개 종목단체 일만여 명의 동호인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민의 건강과 여가 활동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여주 종합운동장 내 체육회를 찾아오시면은 친절하게 운동하실 수 있는 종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삼월 십팔일 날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이 차 후보지에 그 우리 여주시가 통과를 했습니다.
예.
그 현장에 계셨다고 들었는데 현장 분위기가 좀 어땠나요?
예, 우선 먼저 이항진 시장님과 공무원, 민간인 등 이십여 명이 현장에서 긴박하게 후보지 선정을 위해 마지막 점검을 하였습니다. 다른 시도에서도 긴박하게 준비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여주시는 준비를 많이 한 것으로 생각이 되고 여주시 발표도 잘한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시장님의 유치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셨습니다.
아, 그런 분위기이셨군요. 그럼 그 수석 부회장으로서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유치에 이제 많은 노력을 또 기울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석 부회장님과 그다음에 그 체육회, 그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그 체육단체들이 또 협조를 해주셨는데요.
예.
그 활동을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우리 여주시 체육회는 수석부회장으로서 여주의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가 유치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여주시 체육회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에 중점을 두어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체육회가 중심이 되어 축구협회와 종목단체, 사회단체와 협심하여 거리 현수막 게시하였고요. 여주시내 거리 홍보를 통하여 시민들에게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를 여주시에 유치하고자 하는 홍보를 하였습니다.
보면은 이제 곳곳에 아직도 현수막이 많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축구센터도 중요하지만 또 이제 그, 어, 올해도 또 역시 오월이면 여주 세종대왕 마라톤 대회가 매년 성황을 이루고 있는데 올해 마라톤 대회에 대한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금년 이제 제십팔 회를 맞이하는 여주 세종대왕 마라톤 대회는 여주시의 대표적인 스포츠 콘텐츠로 육성, 발전시켜 사람 중심 행복 여주에 대한 이미지 제고와 문화, 관광 활성화에 기여와 참여하는 마라토너들에게 천혜의 남한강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여주의 이미지 홍보가 될 수 있도록 여주시 체육회에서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올해도 성황리에 대회가 개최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그 작년에 저희가 이제 장애인 여주시에서도 이제 장애인 체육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작년 연말에 이제 그 결성이 됐는데 올해 이제 주요 추진 계획 또는 그 종목 단체 장애인 체육회 결성 그 진행은 어떻게 추진되고 있나요?
예. 예, 우선 창립 첫 해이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은 있습니다. 애로사항이 많지만 장애인 체육 활성화를 위하여 종목 단체를 결성 중에 있으며 제구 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 또 제사 회 경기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등 각종 대회 출전 계획 중이며 경기도 공모사업을 신청하여 어울림 한마당 체육대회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여주시 장애인분들에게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그 장애인 체육 단체들 중에서 제일 먼저 결성된 종목이 어떤 건가요, 지금?
현재 육상이 있고 게이트볼이 있고 그렇습니다.
아, 아, 육상하고 게이트볼하고 탁구.
탁구 뭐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육상 게이트볼도 이제 그 장애인 분들이 이제 참여하시는 거죠, 경기에.
그렇죠. 예.
예, 여가 활동도 하시고.
네, 예.
예. 그러면은 그 아까 그 어울림 한마당 체육대 말씀을 주셨는데 그 어울림 한마당 체육대니까 좀 낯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간단하게 그냥 말씀해 주시면 어떤 건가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명랑운동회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예.
또 좀 앞으로 이 장애인 체육회가 결성을 해서 이제, 이제 첫 해이긴 하지만 출범을 했으니 이제 좀 더 많은 장애인분들이 부회장님 그, 그 관심처럼 좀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하고 또 비장애인들께서도 이러한 종목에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 대한민국 축구센터 유치에 끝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주 시민들께 좀 특별히 당부드릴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여주의 제일 관심사가 여, 축구종합센터를 여주에 유치하는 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이 차 피피티를 관문을 통과하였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가 여주에 유치될 수 있게 시민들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또한 여주시 체육회에서는 삼월 이십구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대한축구협회 장기 전국축구대회를 유치하였습니다. 여기에는 십칠 개 시도 이천오백여 명의 선수가 여주를 찾습니다. 예, 또한 삼월 이십구일 십팔 시 삼십 분에는 선밸리 호텔에서 십칠 개 시도 임원 선수 대표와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분들께서 전야제가 열립니다. 예, 여주시와 여주시 체육회, 여주시 축구협회 사회단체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유치를 위해 홍보를 할 계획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많이 동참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바쁘신 중에도 예, 그 대한민국 축구 종합센터 유치에 계속 노력하고 계시는 채용훈 여주시 체육회 수석 부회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